지율아, 동생 쪽쪽이 해줘. 쪽쪽이 해주세요. <laughs> 정유리 웃는 거 봐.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아구, 아구. 어, 너무 잘한다, 지율이.
어, 근데 지금 잘하네. 잘 끼워주네. 저번에는 막.
근데 다시 뺏을 거야. 응? 다시 뺏었어? 또 해줘봐. 엄마 봐봐봐. 쪽쪽이. 쪽쪽. 응, 쪽쪽. 어, 쪽쪽 했어. 쪽쪽. 쪽쪽 맞아요. 지율이 쪽쪽.
아빠.
<laughs> 아빠야. 우리 정유리 또 해줘봐. 아기 또 쪽쪽이 해줘봐봐. 응? 지율아, 또 아기 쪽쪽이 해줘봐봐.
동생 웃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요.
<laughs> 정유리, 정유리 누나가 그렇게 좋아?
누나랑 잘 놀겠네.
응? 정유라, 누나가 그렇게 좋아? 쪽쪽이 맨날 뺏어가도 그렇게 누나가 좋아요? <laughs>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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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